고철 폐기장에서 로봇이 눈을 뜹니다. 로봇의 이름은 온누리 사백팔십, 간호 로봇입니다. 고철 폐기장을 빠져나오자 로봇의 과거가 떠오릅니다. 어느 소녀를 돌봐주던 온누리는 오작동을 일으킵니다. 소녀는 온누리를 친구라며 감쌉니다. 다시 현재로 돌아와 온누리는 어느 가정용 로봇을 마주칩니다. 가정용 로봇은 인간을 사살하라는 섬뜩한 말을 남기고 전원이 꺼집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이곳은 알 수 없는 바이러스에 의하여 모든 AI 로봇들이 통제 불능이 돼버린 시대입니다. AI 로봇과의 전쟁으로 도시는 폐허가 되어버렸죠. 그렇다면 온누리는 어째서 멀쩡한 걸까요? 폐기장에 있었기에 바이러스를 피해간 걸까요? 도시를 돌아다니던 온누리는 자신을 돌봐주던 소녀를 만납니다. 소녀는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 탓인지 부모님을 놓친 채 이곳에 혼자 떨어져 있었습니다. 온누리는 소녀를 대피소로 데려가기로 합니다. 무인택시를 타기 위해 현금을 구하던 로봇은 과거를 떠올립니다. 과거 속에서 온누리는 오작동을 일으킵니다. 현실로 돌아온 온누리는 어느 로봇을 만납니다. 그 로봇은 모든 로봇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으며 온누리와 같이 노란색 눈을 갖게 된 로봇들은 바이러스가 퍼지기 전 불량을 일으켜 바이러스에 감염되고도 인간을 죽이라는 명령을 거부하게 된 것이라 말해줍니다. 마침내 온누리는 살아있는 사람을 만납니다. 하지만 그곳 역시 끔찍한 일이 벌어진 후였죠. 온누리는 두통약을 주고 현금을 얻어옵니다. 또다시 과거입니다. 온누리의 주인인 듯한 인간들에게서 무엇인가 버리자고 하는 말을 듣게 되죠. 소녀와 건물을 빠져나가던 온누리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로봇을 만납니다.
로봇과의 사투 끝에 겨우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택시를 타고 대피소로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피시설을 관리하는 사람은 눈이 보이지 않는 소녀에게 차가운 말을 던지죠. 그는 눈이 보이지 않는 소녀에게 혼자 부모를 찾으라 내버려둡니다. 그리고 온누리는 임무 성공과 함께 다시 눈을 감습니다. 사실 온누리의 주인인 인간들이 버리고자 했던 건 그들의 딸인 소녀였습니다. 대피소가 작은 탓에 장애가 있는 인간은 받아줄 수가 없었죠. 소녀는 엄마 아빠를 외치며 찾습니다. 하지만 필사적인 외침에도 그들의 부모들은 못 들은 척 그녀를 무시합니다. 그녀의 말이 노란색으로 표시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은 짧은 인디게임으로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천이십이 년 알만툴 게임잼 대상 수상작으로 전에 리뷰해드렸던 한랭과 같은 고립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게임 중 온누리 로봇은 바이러스에 걸리기 전 불량품이 되어 바이러스의 영향을 받지 않는 로봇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로봇은 바이러스에 감염된 많은 로봇들에게서 불량품이라 불리우며 제거의 대상이 되었죠. 온누리는 위험을 무릅쓰고 인간 소녀를 대피소로 보냅니다. 하지만 인간 소녀는 눈에 보이지 않기에 대피소에서조차 받아주지 않는 불량품이라 취급되는 존재였죠. 이렇게 인간과 로봇은 불량품이란 이름으로 서로의 종족에게서 고립됩니다. 마지막에도 결국 로봇은 폐기장에서 눈을 감고 소녀는 대답하지 않는 부모를 찾아 헤매며 끝이 납니다. 조금 우울하고도 무거울 수도 있기에 이 점 주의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윗게임은 무료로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오늘 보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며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